자, 아빠가 얘기하면 무슨 맛이 나는지 한번 맞춰볼까요?
네.
사탕은?
네. 달달해.
그렇지. 초콜릿은?
달달해.
꿀은?
달달해.
아이스크림은?
달달해.
수프가니아는?
달달해.
간장은?
달달해. 아니요. 짜.
약은?
쓴맛.
쓴맛?
네.
도라지는?
짠맛.
도라지가 짜?
아니요.
그러면?
몰라.
먹어본 적이 없지.
네.
레몬은?
아빠 떨어질 때도 말이에요, 말. 짜.
레몬이 짜?
아니요.
그러면?
쓴맛.
써?
써.
신맛.
신맛.
오렌지는?
도라지는 써.
오렌지는?
신맛.
된장은?
맛있는 맛.
<laughs> 짠맛. 된장은 맛있는 맛이야?
짠맛.
소금은?
짠맛.
그럼 설탕은?
달달한 맛.
아빠는?
맛있는 맛.
<laughs>
안 맛있는 맛.
무슨 맛이야, 아빠는?
아빠 왜 매워요? 파는 안 맛있. 아빠 왜 매워요?
안 맛있어?
네.
고추는?
왜 매워요? 아빠? 매워. 매워. 아빠 왜 매워요?
고추니까 맵지.
왜요?
고추 먹어봤어?
매워. 됐다.
매운맛이야.
매워. 나도 아떼 아떼예요.
자, 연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단맛을 연기해보세요. 단맛.
이거 달아.
단맛인데 페페.
아이, 맛있다. 네, 이거 맛있겠다.
짠맛을 연기해보세요.
봄이.
봄이 해봐. 짠맛.
에이, 짜라 이거. 이거 짜라. 이거 짜라.
자, 쓴맛을 연기. 아빠한테 침 뱉으면 어떡해. 쓴맛을 연기해보세요.
이건 맛이 없다.
신맛을 연기해보세요.
이거 맛있다.
신맛이 맛있어? 자, 매운맛을 연기해보세요. 이거 봐. 매운맛.
아우, 매워.
봄이는?
매워.